안녕하세요. 노후 준비 다들 고민 많으시죠?
네, 정말 중요한 문제죠.
특히 연금 상품 알아볼 때 세제 적격, 또 세제 비적격 이런 말 들으면 어, 좀 헷갈리기도 하고요.
맞아요. 용어가 좀 어렵죠.
네, 그래서 오늘 저희가 어, 당신이 주신 그 블로그 글을 보면서요. 이 두 연금 뭐가 다르고 또 장단점은 뭔지 한번 제대로 파헤쳐 보려고 합니다.
좋습니다. 어떤 게 당신에게 더 맞을지 감 잡는 데 좀 도움이 되면 좋겠네요.
네. 자, 그럼 먼저 낼 때 세금 혜택 주는 거, 세제 적격 연금부터 시작해 볼까요?
네, 그게 이제 정부가 세액 공제로 밀어주는 상품이죠.
연금저축이나 아이알피 많이 들어보셨을 거예요.
네, 핵심은 납입할 때 세금을 돌려받는다는 거죠. 연말 정산에요.
그게 얼마나 되는 건가요?
이게 연간 총 구백만 원까지 납입액에 대해서 공제가 가능한데요. 음, 구체적으로 보면 연금저축만 하면 최대 육백, 아이엘피까지 같이 하면 최대 구백만 원. 이렇게 돼요.
아, 아이엘피까지 해야 구백이군요.
네, 그렇죠. 그리고 이제 소득에 따라서 공제율이 달라지는데 십삼 점 이 퍼센트 아니면 십육 점 오 퍼센트 이렇게 적용됩니다.
예를 들어 주실 수 있나요?
만약에 연 구백만 원을 꽉 채워서 넣고 어, 총 급여가 오천오백만 원 이하라 십육 점 오 퍼센트 적용받는다. 그러면 연말정산 때 최대 백사십팔만 오천 원 정도를 돌려받는 거죠.
와, 백사십팔만 원이면 진짜 큰데요. 이거 정말 솔깃한데요.
그렇죠. 당장 돌려받는 돈이니까 체감이 크죠.
근데 이렇게 지금 혜택을 받으면 나중에 연금 받을 때 세금을 내야 한다면서요?
네, 정확합니다. 그게 이제 좀 고려할 점인데 만 오십오 세 넘어서 연금으로 받기 시작하면 연금 소득세를 내야 해요.
세율은요?
받는 나이에 따라서 삼 점 삼 퍼센트에서 오 점 오 퍼센트 사이입니다. 비교적 낮은 세율이긴 하죠.
어, 그 정도면 괜찮은 거 아닌가 싶은데.
근데 이제 주의할 점이 있어요. 연금 받을 때 그 연금 말고 다른 금융소득 있잖아요. 이자나 배당 같은 거요.
네네.
그게 연 이천만 원이 넘어가면 좀 복잡해져요.
이천만 원 기준이군요. 넘으면 어떻게 되는데요?
그 해 받는 연금 소득까지 전부 다 합쳐서 어, 일반 소득이랑 같이 종합소득세율로 과세될 수가 있어요.
음.
최대 사십구 점 오 퍼센트까지 갈 수 있죠.
아, 그럼 세율이 확 뛰네요. 소득이 많을 걸로 예상되는 분들은 이걸 꼭 생각해야겠네요.
맞습니다. 당장의 환급도 좋지만 나중에 세금 부담 가능성, 이것도 같이 봐야죠.
그렇군요. 자, 그럼 반대로 가볼까요? 받을 때 세금이 없다는 세제 비적격 연금. 이건 어떤 건가요?
네, 세제 비적격 연금. 이건 보통 생명보험사 연금보험 상품들이 많은데요.
음, 보험사 상품.
네, 이건 낼 때는 세액공제 같은 건 없어요.
없고요.
그 대신 나중에 연금 받을 때 조건만 맞으면 세금을 아예 안 내는 거죠. 비과세.
와, 비과세요?
그 조건이라는 게 뭔가요?
네, 몇 가지가 있는데 일단 계약을 십 년 이상 유지해야 하고요.
십 년, 길다.
네, 그리고 돈 내는 기간도 오 년 이상이어야 해요. 뭐 월적립식으로 하면 월 보험료 백오십만 원 이하 뭐 이런 제한도 있고요.
아, 조건이 좀 까다롭네요. 십 년 유지, 오 년 납입.
그렇죠. 장기 상품인 거죠. 이 조건들을 다 지키면 나중에 연금을 뭐 얼마를 받던지 세금은 전혀 없습니다.
그럼 이건 어떤 분들한테 좀 더 유리할까요?
음, 당장 세금 돌려받는 것보다 나중에, 아주 나중에 연금 받을 때 세금 걱정 없이 딱 정해진 돈을 받고 싶다. 이런 분들한테 맞을 수 있죠. 특히 현재 소득이 좀 높으시거나 은퇴하고 나서도 다른 소득이 좀 많을 것 같다. 그래서 종합소득세 부담이 클 것 같다. 이런 분들이 이 비과세 혜택을 중요하게 생각하시는 편이에요.
아, 미래의 세금 불확실성을 피하고 싶은 거군요.
네, 그런 셈이죠. 확실성을 선호하는 거죠.
들어보니까 이제 좀 그림이 그려지네요. 현재 내가 세금 환급받는 게 더 중요하다 싶으면 세제 적격.
그렇죠.
아니다, 나는 나중에 세금 없이 깔끔하게 받고 싶다 하면 세제 비적격. 이렇게 볼 수 있겠군요. 그 블로그에서 본 비유처럼 정말 짜장면이냐 짬뽕이네요.
네, 맞아요. 어느 한쪽이 무조건 좋다고 할 수는 없어요.
그럼 뭘 기준으로 선택해야 할까요?
결국 제일 중요한 건 어, 당신의 현재 상황이죠. 소득이 얼마인지, 모아둔 자산은 어느 정도인지, 언제 은퇴할 건지, 노후에 돈이 얼마나 필요할지 이런 것들이요. 블로그 글에서도 나왔듯이 그냥 상품만 보고 좋다 나쁘다 할 게 아니라 내 상황에 맞춰서 어떤 게 나을지 아니면 어떻게 섞는 게 좋을지 이걸 따져봐야죠.
아, 조합하는 방법도 있겠군요.